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지망생 오진하라고 합니다. 저는 동아방송예술대학교를 졸업했고요. 하지원 같은 배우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고르지 못한 치아 때문에 컴플렉스가 심했어요. 그런 컴플렉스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웃을 때면 항상 손으로 입을 가리고 웃는 버릇이 있었거든요. 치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자신감이 떨어지다 보니까 제 자신을 위해서 라미네이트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자신감인 것 같아요. 얼굴이나 표정에 대해서 자신감이 많이 생긴 것 같고요. 제가 오디션을 볼 때면 항상 치아 지적을 받곤 했는데 이젠 그럴 걱정이 없이 활짝 웃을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고요. 친구들이 다 이뻐졌다고 해서 기분도 너무 좋고 오디션을 볼 때마다 항상 자신이 없고 치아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걱정이 없어서 너무 좋고요. 사실 라미네이트를 하기 전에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 많이 아프지는 않을까, 이걸 한다고 해서 많이 바뀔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시술할 때 마취를 해서 그런지 전혀 아프지도 않고 저도 모르게 거울을 자꾸 찾게 되는 것 같아요. 하고 나서 거울을 보고 나니까 이렇게 반듯해지고 이렇게 자신감이 생긴 저를 보고 나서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